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삼일 금요일 뉴스투데이 대전 세종 충남입니다.
천안을 지역구로 삼선의 국회의원인 더불어민주당 박완주 의원이 성비위 의혹으로 제명됐습니다.
지방선거를 이십 일 앞두고 터진 대형 악재에 민주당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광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긴급 비상대책위원회를 열어 성비위 의혹에 연루된 박완주 의원의 제명을 결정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 관련한 성비위 사건에 대해서 어, 당 차원뿐만 아니라 국회 차원에서의 징계 역시 강력히 요청드릴 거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박완주 의원은 지난해 말 보좌관을 성추행했다는 신고가 접수돼 최근까지 당 차원의 조사가 이뤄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박 의원은 천안시 을 지역구의 삼선 의원으로 민주당 정책위 의장을 지내는 등 당내에서 굵직한 역할을 맡아왔습니다. 사 년 전 안희정 전 충남지사 때와 마찬가지로 지방선거를 앞두고 터진 대형 악재에 민주당은 초비상에 걸렸습니다. 민주당 수뇌부는 고개를 숙이며 거듭 사과했습니다.
좋은 정치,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지 못한 데 대해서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는 말씀드립니다.
당내 성비위를 막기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또 사고가 터졌습니다. 제가 많이 부족했습니다.
박 의원의 제명은 충남도지사 선거 판도에도 큰 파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양승조 후보는 애초 선거사무소 개소와 함께 박완주 의원을 상임선대위원장으로 발표하려 했지만 급히 취소했습니다.
불미스러운 이런 사태를 맞이한 것에 대해서 같은 당 동지로서, 동료로서 또 충남을 이끌어가는 하나의 당원으로서 여러분께 깊이 백 번 사죄드립니다.
민주당의 충남 기초단체장 후보들도 이번 사태가 선거전에 영향을 미칠까 노심초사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충남도당은 민주당의 꼬리 자르기가 의심된다며 박완주 의원이 스스로 의원직에서 물러나 사법 처리를 받아야 한다고 주장했고, 정의당도 국회 윤리위원회에서 실질적인 책임을 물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성비위 가해자는 누구도 용서할 수 없는
엠비씨 뉴스 김광현입니다.
국민의힘 충남 기초단체장 일부 예비후보들이 당내 경선 결과에 불복해 법적 대응에 나선 가운데 공천 효력을 인정한다는 법원 판결이 나오면서 점차 갈등이 가라앉는 분위기입니다. 태안군수 후보 공천을 받았다가 감산점을 적용받지 않았다는 이유로 후보 자격을 박탈당한 김세호 예비후보는 법원에 낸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이 기각되자 무소속 출마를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 삼선 도전에 나섰다가 경선 결과에 불복해 법적 대응에 나섰던 노박래 전 서천군수를 비롯해 계룡시장 이기원 예비후보와 청양군수 황선만 예비후보도 가처분 신청이 기각되자 예비후보를 사퇴했습니다. 지방선거와 함께 치러지는 보령 서천 국회의원 보궐선거의 후보자 가운데 더불어민주당 나소열 후보가 첫날 등록을 마쳤습니다. 나 후보는 보도자료를 통해 군정과 도정, 국정 참여 경험을 바탕으로 지역 발전을 확실히 이룰 수 있도록 지지해달라고 당부했으며 국민의힘에서 공천받은 장동혁 후보는 마지막 날인 오늘 등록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방선거 후보 등록이 시작된 첫날, 충청권 시도지사 후보들이 나란히 등록을 마치고 본격적인 선거전에 뛰어들었습니다. 수도권과 더불어 승부처로 꼽히는 충청권에서도 선거 열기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김유미 기자입니다.
지방선거를 이십 일 앞두고 시작된 후보자 등록. 충청권 시도지사 후보들은 첫날 일찌감치 등록을 마쳤습니다. 사 년 전 충청권에서 압승을 거둔 민주당은 현직들이 다시 나서 성과와 연속성을, 국민의힘은 새 정부 출범과 교체를 내세웁니다. 양자 대결로 치러지는 대전시장 선거에는 재선에 도전하는 민주당 허태정 후보가 다시 한번 선택해달라고 호소하며 국민의힘 이장우 후보는 정권을 바꿨듯 시정도 교체하자며 차례로 등록했습니다.
코로나 위기 속에서도 묵묵히 성과를 만들어낸 저 허태정, 사 년을 더 해서 이 사업을 완성시킬 수 있도록.
무능하고 무기력하고 무책임한 대전시정을 교체해서 새로운 동력으로 진취적인 도시를 만들어야 되겠다.
세종시장 후보로는 역시 안정론을 앞세워 현직으로 삼선 도전에 나선 민주당 이춘희 후보, 새 인물로 새로운 시작을 외치는 국민의힘 최민호 후보가 나란히 등록했습니다.
세종시의 터를 잡고 이름을 짓고 설계를 한 제가 시작부터 끝까지 세종시를 마무리 지어서 행정수도로 완성하겠습니다.
사람이 바뀌어야 세종이 바뀝니다. 행정수도 완성을 뛰어넘어서 미래 전략의 중심 도시로 세종시는 보다 큰 그림을 그려야 합니다.
지난 대선에서 이른바 충청의 아들, 충청 대망론 바람이 거세게 불었던 충남에서는 윤석열 정부의 연계 효과를 기대하며 출마한 국민의힘 김태흠 후보와 재선을 꿈꾸는 민주당 양승조 후보가 등록을 마쳤습니다.
무색무취의 도정이었고 실패한 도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월 일일 지방선거에서 반드시 승리하여 도정교체를 이뤄내겠습니다.
절박한 심정으로 아주 강한 의지를 갖고 선거전에서 반드시 민선 체기 성과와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민선 팔 기를 열어가고.
이틀간의 후보자 등록이 끝나면 오는 십구 일부터 공식 선거운동이 시작되고 오는 이십칠 일과 이십팔 일 사전투표에 이어 다음 달 일 일 투표가 실시됩니다. 한편 단일화가 최대 변수로 떠오른 교육감 선거 후보들도 대부분 첫날 등록을 마치는 등 발걸음이 빨라졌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입니다.
대전에서 그제 하루 천이백팔십삼 명이 코로나십구에 신규 확진돼 주간 누적 확진자 수가 팔십여일 만에 구천 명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대전의 위중증 병상 가동률도 십오 점 칠 퍼센트로 여유가 생겼지만 치료 중이던 팔십 대 환자 여섯 명이 숨져 누적 사망자 수는 육백육십삼 명으로 늘었습니다. 세종에서는 삼백삼십일 명이 추가 감염돼 십삼 일째 확진자 수가 오백 명을 밑돌았으며 충남에서는 천육백오 명이 추가 확진됐습니다. 대전에서 올해 처음 중증 열성 혈소판 감소 증후군 에스에프티에스 환자가 발생했습니다. 대전시 보건환경연구원은 최근 고열과 근육통으로 치료를 받던 육십 대 여성에게서 에스에프티에스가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참 진드기를 매개로 전파되는 것으로 알려진 이 질환은 고열과 구토, 설사 등을 동반하며 치명률이 약 이십 퍼센트에 달하는 중증 질환으로 백신과 치료제가 없어 진드기에 물리지 않도록 외출 시 긴팔을 입는 등 예방수칙을 꼼꼼히 지켜야 합니다.
육 일 지방선거의 격전지를 돌아보는 기획보도 순서, 오늘은 대전에서 인구가 가장 많고 또 정치의 중심지인 서구입니다. 아, 대전 서구청장 선거는 대전시장 경선에서 떨어진 뒤 구청장 삼선 도전에 나선 더불어민주당 장종태 후보와 중앙과 지역의 주요 요직을 거친 국민의힘 서철모 후보 두 행정가의 정책 대결이 주목됩니다. 보도에 조형찬 기자입니다.
대전 서구청장에 도전장을 낸 더불어민주당 장종태, 국민의힘 서철모 후보의 공통 공약은 노후된 둔산 신도시 재생입니다. 건축 규제를 완화해 주거 환경을 개선하자는 데는 뜻이 같지만 장 후보는 최근 발의된 특별법 통과를, 서 후보는 둔산 지구단위 계획 조정을 해법으로 제시했습니다.
둔산지구도 신도시가 건립된 지가 벌써 삼십 년을 넘어서 사십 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둔산 신도시를 재개발한다고 했을 때에는 정말 대전의 뭐 어떤 최고의 어떤 도시 개발이 아니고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 개발이 이루어져야 된다.
둔산지구는 십오 층 이하로 제한되어 있어요. 똑같지 않습니까? 그, 저, 판상형 아파트로. 통상, 아, 이 재건축을 하려면 이백이 안 되는 데에서, 어, 좀 높여줘야 돼요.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는. 그래야 일반 분양을 또 하면서, 어, 저, 경제성이 있고.
장 후보는 또 일자리 삼만 개 창출과 관저 이동 분동, 어르신 주치의제와 남성공원 스포츠 문화 테마파크 조성을 공약했습니다. 무엇보다 구정의 연속성을 강조하며 현재 이십여 곳에서 진행 중인 재개발 재건축, 도시재생 사업을 완수하기 위해 서구의 삼십 년 전문가에게 마지막으로 기회를 달라고 호소했습니다.
대전에서 예를 들어서 어느 특정 부서에서 일 년 근무한 사람이 우리 서구에 대해서 뭘 알겠습니까? 근데 그런 아마추어리즘이나 또 그런 그 서구에 대해서 전혀 뭐 생각도 안 해보던 그런 사람이 서구를 어떻게 이끌겠나 좀 걱정은 됩니다.
서 후보 역시 대기업 산업단지 유치 등을 통한 일자리 창출을 필두로 사 차 산업복합단지 조성, 장태산과 노루벌 국가정원 추진 등 생태자원 개발, 열여섯 곳의 동별 공약 등을 약속했습니다. 특히 체급을 올려 대전시장 경선에 나섰다 실패한 뒤 구청장 선거로 돌아온 장 후보의 이른바 유턴 출마를 지적하며 중앙과 지역 행정 경험을 두루 갖춘 자신을 지지해달라고 강조했습니다.
시장으로 가는 것이 필요하고 그것이 서구 발전에 도움이 된다고 해서 올라갔어요. 그랬다가 그게 안 됐는데 다시 서구 발전 시키겠다고 오는 게 맞느냐. 시민과의 약속을 두 번 저버린 거 아니냐.
앞선 지방선거에서 내리 민주당 후보를 선택했지만 이번 대선에선 보수 쪽 손을 들어준 인구 사십칠만의 대전 수구도시, 각각 활과 패기를 앞세운 띠동갑 행정가들이 맞붙은 가운데 서구 유권자의 선택이 주목됩니다. 엠비씨 뉴스 조형찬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 수익사업을 허가하는 법안을 처리해주고 고액의 대가성 후원금을 받았다는 의혹을 받는 더불어민주당 황희 의원과 관련해서 경찰이 대전에 있는 수자원공사 본사를 압수수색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서울경찰청 반부패 공공범죄수사대는 수자원공사 직원의 사무실 피씨와 휴대전화 등을 압수해 분석하는 것으로 알려졌으며 공사 측은 법안 발의에 관여하지 않았고 개정 법안도 공사의 수익을 위한 것이 아니라고 해명했습니다. 황 전 장관은 국회 국토교통위원회 소속이었던 지난 이천십팔 년 수자원공사가 부산 스마트시티에 건물을 짓고 임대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법안을 발의하고 공사 간부로부터 두 차례 걸쳐 천만 원의 정치 후원금을 받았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보령경찰서는 음주 상태에서 화물차를 몰다 단속 현장을 피해 도주한 사십 대 박모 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박 씨는 지난달 십구 일 밤 보령시 동대동의 왕복 육 차선 도로에서 음주 단속을 하자 자신의 일 톤 화물차를 몰고 달아나던 중 시민의 도움으로 검거됐습니다. 당시 혈중 알코올 농도는 면허 취소 수준인 만취 상태였던 것으로 경찰 조사 결과 드러났습니다.
올해로 오일팔 민주화 운동이 사십이 주년을 맞게 되는데요. 그런데 대전의 한 고등학교에 전두환 씨 방문을 기념한 비석이 설치돼 있다는 사실이 최근 알려지면서 시민단체를 중심으로 철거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윤웅성 기자입니다.
충남기계고등학교. 최근 이곳에는 시민 제보로 전두환 방문을 기념한 비석이 설치돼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논란이 커지고 있습니다. 학교 본관 건물과 학생들이 실습을 하는 건물들 중간 사이에 이렇게 전두환 씨 방문을 기념하는 비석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해당 기념비는 지난 천구백팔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당시 대덕연구단지를 시찰했던 전 씨가 이튿날 전국기능경기대회가 열리고 있는 학교를 방문한 것을 기념해 세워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오일팔 단체 등 시민단체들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시민들을 학살한 전두환 씨의 방문 기념비가 학생들이 자라나는 공간에 있는 것은 반교육적이라며 대전시교육청에 철거를 촉구하는 서한을 전달했습니다.
군사 반란의 주범이고 사형 선고까지 받은 사람이 이 여기에 방문 기념비가 버젓이 있다라고 하는 거는 이거는 광주 오일팔 영령들에 대한 모독, 모독이기도 하고.
전국에 세워진 전두환 기념비와 설치물이 최근 논란이 된 가운데 충북교육청은 이 년 전 도내 교육시설의 전두환 관련 기념물을 전수조사해 일곱 건을 없앤 바 있습니다.
대전시교육청은 학교를 방문한 것을 단순 기념한 비석일 뿐 충북의 경우와는 다소 성격이 다르다는 입장입니다. 하지만 시민단체들은 사법부에 의해 대통령 예우가 박탈됐고 현충원 내 전두환 씨 친필 현판도 철거된 만큼 기념비도 철거해야 한다는 입장인데 일부 학생들도 동의하고 있습니다.
전두환 전 대통령은 너무 저희 국민을 대학살을 하셨고 좋은 역사는 없는 것 같아서.
학교 측은 학내 구성원, 교육청 등과 면밀히 협의해 철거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엠비씨 뉴스 윤웅성입니다.
세종시 연기면 세종리에 위치한 세종 임난수 은행나무가 세종 세종리 은행나무라는 명칭으로 국가지정문화재인 천연기념물에 지정됐습니다. 고려시대 충신 임난수의 사당 앞에 암수 한 쌍으로 식재된 세종리 은행나무는 풍부한 문헌 기록과 함께 조선시대 전통 조경 제식법을 확인할 수 있다는 점에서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세종리 은행나무는 수령이 최소 삼백사십칠 년 이상인 것으로 추정되며 은행나무가 천연기념물로 지정된 건 이번이 스물다섯 번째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중단됐던 부여 서동 연꽃축제가 삼 년 만인 오는 칠월 십사일부터 나흘 동안 부여 궁남지 일대에서 개최됩니다. 스무 살 연꽃 화원의 초대라는 주제로 치러지는 올해 부여 서동 연꽃축제는 대형 수상 뮤지컬 궁남지 판타지와 삼백 대의 드론이 동원되는 드론 아트쇼, 서동선화 달빛 퍼레이드 등이 마련돼 코로나십구로 지친 시민들에게 치유와 휴식의 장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대전시가 오는 십육 일부터 전국에서 처음으로 에이아이 기반의 지능형 민원 서비스인 온누리를 운영하는 등 다양한 행정 서비스에 인공지능 기술을 적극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온누리는 고령층, 시청각 장애인 등이 민원 서비스를 신청할 때 쉽게 이용할 수 있게 만든 에이아이 기반의 무인정부 단말기로 기초연금, 노인 일자리 신청, 장애인 등록증 등 일곱 가지 민원을 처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대전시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과 손잡고 앞으로 오 년간 정부로부터 백억 원의 연구개발비를 지원받아 씨씨티비가 다양한 환경에서도 작동 판독할 수 있는 탐지 기술을 개발해 범죄 예방에 활용하는 방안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한국한의학연구원 한의기술응용센터가 대구 경북과학기술원 뇌과학과 연구팀과 공동으로 한약 소재 추출물 기반 알츠하이머 치매 치료용 조성물을 개발했습니다. 이 조성물은 알츠하이머 치매를 일으키는 가장 강력한 유전인자의 특이적 보호 효과를 보였으며 치매 유발 단백질 제거 효과도 관찰됐다고 연구팀은 설명했습니다. 연구팀은 국내 바이오 기업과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하는 등 알츠하이머 치료제 개발 사업화에도 나섰습니다.
당진시가 오늘부터 사흘간 열리는 기지시 줄다리기 축제 기간 교통 안내에 드론을 활용합니다. 당진시는 지역 드론 아카데미, 교통안전 봉사단체 등과 함께 교통안내 드론으로 축제장 일대 지정 주차장 안내와 혼잡지역 주정차 금지 안내, 교통약자 보행 안전유도 등에 나설 예정입니다.
대전시 특별사법경찰은 지난 삼월부터 미세먼지가 많이 발생하는 건설사업장과 공사장을 중심으로 단속을 벌여 사업장 일곱 곳을 적발했습니다. 시는 공사 현장에 사백 톤가량의 토사를 보관하면서 방진 덮개를 설치하지 않거나 구청에 비산먼지 발생사업 신고를 하지 않고 공사를 진행한 업체 등을 적발하고 조업 중지 명령 등을 내리는 등 행정 처분했습니다.
입는 순간, 입는 동안, 입을수록 좋은 생각이 좋은 옷이 된다. 굿웨어 탑텐.
너 식었구나.
아니, 쿨한 거지. 더블 쿨링 테크에 예쁘고 편하니까. 퀀텀 아이스 팬츠.
오빠가 준 에어데이즈 쓰고 운동하다가 사귀게 됐어요. 뭐야, 마스크 썼잖아.
압도적으로 얇고 안전한 에어데이즈니까. 언제 어디서나 마스크의 정석. 에어데이즈 케이에프 구십사 슬림핏.
까레까레 깔아먹고 싶다고. 맨날 제국 맨날 인도 갈 수 없잖아. 두파포 마크니 키마. 내가 봤다 까라고 달라.
티아시아 거리.
이상으로 엠비씨 뉴스투데이 대전, 세종, 충남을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잠시 후 가정의 달 특집 오마이파더 스페셜을 보내드립니다.
천안 원도심에서 즐기는 색다른 휴가. 천안 원도심 명지역길 축제. 칠 일 지하도 게임 리턴즈와 다양한 소비자 혜택. 십사 일 맥주 축제와 이디엠 파티. 이십일 일 도전 골든벨과 전국 트로트 가요제까지. 천안 명지역길 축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가정의 달을 맞이해서 고객님들의 성원에 보답하고자 공장에다 쌓아두었던 돌침대, 흙침대를 대량 할인 행사를 시작합니다. 백이십구만 원에 판매되었던 돌침대를 팔십구만 원에, 구십구만 원에 판매되었던 돌침대를 육십구만 원에 드립니다. 대전.